자, 다음부터 삼십일 번 진행할게요. 삼십일 번은 과학적인 결과들을 평가할 때는 한쪽으로 치우침이 없이 비판적으로 생각하라 라고 했어. 자, 우리가 과학적인 지문을 봐야 돼. 과학적인 뭔가를 봐야 돼. 결과들을 확인하고 있어. 자, 그런 상황에서는요, 그냥 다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비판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받아들여라 라는 거지. 오케이? 과학적인 결과들 평가할 때는 비판적으로 생각을 해라 라는 내용이었고요. 자, 첫 번째 문장도 볼게요. 자, 다른 과학자들의 실험 결과물을 비판적으로 생각을 해라. 그래서 어, 자신에게 그 과학자나 그룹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았는지를 한번 물어보면서 그거를 비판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오케이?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 제약회사가 실험 비용을 지불을 하는 거야. 근데 그것이 특별한 이익과 관련된 것이며 그거라고 하는 지불했다라는 것은 특별한 이익과 관련된 거고 객관적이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제약회사가 아, 요거 실험 좀 한번 해주세요. 자, 과학 결과에 대해서 좀 알고 싶은데 요 약, 저희가 개발한 약을 가지고 실험을 한번 해주세요 라고 해서 실험을 의뢰하면서 실험비를 다 지원해줬어. 다 줬어. 실험을 하라고. 그러면은 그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이제 실험 결과가 좋게 나오면은 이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약간 이득을 보게 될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이익과 관련된 것이다 라는 거지. 실험 비용을 다 지불을 한다라는 거. 그리고 객관적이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따라서 결과들을 평가할 때는 어떤 치우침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라. 어떤 편견이 있었는지 치우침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비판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내용이었어요. 일단 이해됐어요? 비판적으로 생각을 하시오. 자, 빈칸이랑 어법 문제 예상이고요. 자, 볼게요. 자, when reading another scientist라고 해서요. 읽을 때 뭐를 읽는 거야? 다른 과학자들의 뭐를 읽는 거야? 어, 과학자들의 연구 결과 같은 것들을 읽을 때. 자, 여기 when ing 또 나왔네. 분사구문인 건데 접속사 살아난 분사구문이라고 했었고요. 자, 다른 과학자의 연구 결과를 읽을 때 think 생각하세요. 명령문 어떻게? 비판적으로 무엇에 대해서? 그 experiment 실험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ask 물어보세요. 명령문 yourself 너 자신에게 물어봐라. 뭐라고 물어보래? 요렇게 한번 물어보래요. 자, 이게 간목 직목이라고 볼게요. 자, 요거를 물어봐 보래, 너 자신에게. 자, 뭐라고 물어보래? Are you happy? 어순이네. 지금 문장 보니깐요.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네. be pp 이렇게 나온 거니까 그냥 be동사 플러스 pp 이렇게 하나의 동사라고 볼게요. 그래서 관찰이요. recorded 기록된 거니? 라고 물어보래요. 관찰은 기록됐어? 언제? during에 기록된 거야? after에 기록된 거야? 라고 해서 during after experiment라고 했는데 어, 실험 동안에 기록된 거야? 혹은 실험 이후에 기록이 된 거야? 라고 물어봤어.
됐어요? 자, were이랑 recorded는 be동사 플러스 피피이기 때문에 하나의 동사인 건데 의문문으로 물어본 거죠? 그래서 관찰은 기록됐니? 뭔 동안? 실험하는 동안 기록된 거야? 실험 이후에 기록된 거야? 라고 했어. 자, 이건 무슨 차이야, 얘들아? 실험 동안 기록하는 거는 약간 틀림이 없을 건데 실험 후에 기록을 했다라는 거는 약간 조작의 의혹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문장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비판적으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고. 자, 또 뭐라고 물어봤냐면은 너 스스로한테 한번 물어보래. 두 번째는 뭐라고 물어보래요? Do the conclusion make sense? 라고 해서요. 자, 이것도 의문문이네요. do랑 어디까지가 동사야? make sense까지가 동사지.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오케이? 그래서 그 결론이 합리적이야? 또는 결론이 이해가 되니? 라고 물어봤어요. 오케이? make sense 하면은 합리적이다 아니면 이해가 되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그 결론이 이해가 돼? 그 결론은 합리적인 거야? 이렇게 물어봤어. 오케이? 누가 생각해도 그게 하, 타당한 거야? 자, 그 다음 또 물어봤어. Can. 자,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인 거지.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나온 거고요. 그 결과는 repeated, 반복이 될 수 있는 거 맞아? 오케이? 그리고 또 뭐야? The source of information reliable 이라고 해서 얘는 주어, 얘가 자동사, 얘가 문장의 보어. 의문문이지. 얘들아, 의문문 만들 줄 알지? 의문문은요. 자, 그래서 정보의 원천이, 정보의 출처가 are reliable, 믿을 만한 거 맞아? 이렇게 비판적으로 계속 물어보라는 거야, 너 스스로에게. 자, you, 너는요, 또한 should ask, 물어봐야 한다. 또 뭘 물어보래, 이번에? 끝이 나지 않았어, 얘들아. 뭐인지 아닌지를 물어봐야 되는 거야. 요거를 물어보래요. 자, 여기 난 if절은 명사절로 지금 사용된 거예요. 접속사. 자, 뭐인지 아닌지를 물어보래요. 과학자나 그룹이. 근데 어떤 그룹인 거야? Conducting experiment, 그 실험을 수행하는 과학자나 그룹이 was unbiased라고 해서 편견에 약간 치우쳐지지 않았는지 아닌지를 물어봐야 된다라고 했어요. 오케이? Unbiased 하면은 치우쳐지지 않은 이란 뜻이지. bias 하면은 편견이 있는, 치우쳐진 이런 의미인 거거든. 근데 앞에 un이 나왔으니까 치우쳐지지 않았는지 어, 편견이 있지는 않은지를 한번 물어봐야 된다라는 거지. 오케이? 물어볼 게 굉장히 많아. 즉, 이렇게 계속 물어봐라, 질문해라 라고 하는 거는 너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봐. 이렇게 얘기하는 문장이었고요. 자, 그래서 conducting의 ing는 현재 분사로서 그룹을 꾸며주는 거니까 ing 체크해 놓으시고요. 여기 be pp 수동태 나온 거 체크해 놓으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being biased라고 해서 약간 치우치지 않는 것은, 치우치지 않았어. 그럼 좋은 거 안 좋은 거야? 그것은 뭘 의미해? 요거를 의미한대요. 너가 have no라고 하는 거는요, don't have랑 같은 거거든?
오케이? 너가 가지고 있지 않았다라는 걸 의미해. 특별한 이득을 얻지 않았다. 뭐로부터? 그 실험의 결과에서. 그 실험의 결과에 대해서 특별한 이득을 네가 가지고 있지 않았다라는 거를 의미한다. 즉 치우쳐 있지 않았다라는 것은요. 오케이? 치우쳐져 있다라는 것은 객관적이지 않다라는 거니까 너가 뭔가 이득을 취했을 수도 몰라 라고 생각하지만 너가 치우쳐지지 않은 상태로 너가 그 결과를 받아들일 수 있어. 그리고 치우쳐지지 않았어. 실제로도 그렇다라는 것은 의미하는 거야. 네가 어떤 이익을 갖지 않았구나. 너는 이제 솔직하게 정말로 객관적으로 평가한 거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지. 이해됐어? 자, 여기서 being 피피에 해당하는 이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해야 되는 거 알죠? 동명사 주어. 그래서 뒤에 means라고 s 붙여서 수일치 해놓은 거 요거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죠? 동명사 주어. 그다음 예를 들어서, 자, 이것도 예시네요. 아까 전에 예시 한번 나왔었죠. 우리가 약학회사? 약회사? 드럭 컴퍼니? 약국회사? 뭐라고 해야 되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제약회사. 어, 제약회사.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제약회사. 한국말로 제약회사가 페이, 지불을 한다면 뭐에 대해 지불하는 거야? 그 실험에 대해서 지불을 한다면은 너 어떤 실험인 거야? 테스트하기 시험, 테스트하기 위한 시험인 거야. 어, 뭐를 테스트하기 위한 시험인 거야? 요거를 테스트하기 위한 실험인 거거든. 이게 뭐야? 얼마나 잘 그것의 새 제품 중에 하나가 작용하고 있는지, 오케이? 얼마나 잘 작동하는지, 얼마나 잘 작용하는지를 테스트하는 실험이었던 거야. 뭐가? 그것의 new product, 신제품 중에 하나가. 여기서 그것의라고 하는 its라고 하는 거는요, 앞에 나온 컴퍼니를 받는 거기 때문에 단수 명사라서 its라고 한 거예요. 오케이? 그 회사의 신제품 중에 하나가 얼마나 잘 작동을 하고 있는 건지, 작용을 하고 있는 건지를 테스트하기 위한 그 실험에 대해서 지불을 한다면, 오케이? 회사가 이렇게 돈을 지불하잖아? 그러면은 there is a special interest, 아마 특별한 이득이 있을 거래요. involved, 관련된. 오케이? 관련된 특별한 이득이 있을 것이다 라고 나왔어요. 자, 우리 이거 알죠, 얘들아? There is 명사 나오면은 해석이 어떻게 되는 거야? 명사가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지. 그리고 이 명사에 맞게끔 수일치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is나 are 두 가지가 나올 수 있겠죠. 뭐 단수면은 was, 복, 아, 단수면은 과거면은 was, were 이렇게 나오겠고요. 자, 여튼 뒤에 있는 거에 맞게끔 주어에 수일치해야 되는 거 수일치를 하시고요. there는 해석하지 않는다. 그래서 there is 명사면 명사가 있다. 이렇게 해석되는 거니까 특별한 이득이 있다. 오케이? 관련된 특별한 이득이 있을 것이다. 즉, 요 이득은 어떤 이득인 거야? 즉, 그 제약회사는 profit, 이득을 얻는다. 자, 만약에 뭐 한다면은 그 실험이 쇼, 보여준다면 뭘 보여주는 거야? 그것의 제품이 is effective, 효과적이다 라는 거를 보여준다면은 이익을 얻을 것이다 라고 했어. 오케이? 자, 여기서 if절은 부사절인 거고요. 만약에 그 실험이 보여준다면 그것의 제품이, 여기서 its에 해당하는 것도 얘를 받는 거지 지금요. 오케이? 그것의 제품이 효과적이다라는 거를 이제 보여준다라고 한다면은 이 그 제약회사는 돈 쓴 이유가 있는 거지. 그 실험에 대해서 엄청난 큰 돈을 지불했을 거 아니야. 실험 한번 해보라고. 오케이? 근데 그 실험으로부터 이득을 얻는 거는 제약회사가 되는 거고. 다음, 따라서 그 결과 어떻게 되는 거야? 따라서 그 실험을 한 사람들은 어떻다? Objective, 객관적이지 않다라는 거지. 오케이? 그 실험자들은요, 즉 객관적이지 않은 사람들이 되는 거야. 오케이? 즉 객관적이지 않다라는 거는 주관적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겠지. 그 사람들은요. 오케이? 자기 의견을 넣어서 실험을 한 거니까. 네. 그들은요, 어, might ensure, 확실할지도 몰라. 뭘 확실히 할지도 몰라? 그 결론이 is positive, 긍정적이게끔 하는 걸 확실하게 할지도 모르고, 그리고 이득을 주게끔 확실하게 할지도 몰라. 어디에 이득을 주는 거야? 그 제약회사에 이득을 주는 것을 확실하게 할지도 몰라 라고 했어요. 오케이? 결론이 긍정적이게끔. 자, 여기 동사 일이고요. 여기 나온 동사 이. 자, 동사 두 개 병렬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이거 마이트 동사 원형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나온 거 동사 원형 쓰면 안 돼. 얘랑 병렬이 아니고 지금 얘랑 병렬이기 때문에 뒤에 나온 동사에다가 별표 쳐놔야겠죠. 됐어요? 오케이, 다음 문장이요. 자, when ing 또 나왔네. when ing 분사구문이라 그랬지? 접속사 살아난 분사구문인 거야. ing 할 때. 자, 뭐 할 땐 거야? 그 결과를 평가하려고 할 때는, 따라서 결과를 평가할 때 think, 생각하세요. 뭐에 대해 생각하세요? think about까지 타동사로 볼게요. 어떠한 편견, 어떠한 치우침 같은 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치우침인 거야? May be present, 존재할지도 모르는 그러한 편견, 존재할지도 모르는 치우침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나오는 거였어요. 이해됐어? 자, 삼십일 번 내용 따라서 우리가 과학적인 평가를 하려고 할 때 비판적으로 생각을 하라. 이런 내용이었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